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경고를 묵살한 교회의 불길한 운명 이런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오랫동안 성령으로 들어왔던 얘기들을 책으로 묶어서 시중에 낸 지도 일 년이 되어갔죠. 그 책의 이름은 예언노트예요. 제가 처음 <clears throat> 예수님으로, 성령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때 제 귀를 의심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대부분의 말씀은 기도와 신앙의 주제에 대해서였지만 우리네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대해서도 부정적인 말씀으로 도배하셨기 때문입니다. 뭐 여하튼 코로나 사태로 인해 교회를, 교회가 처참한 몰골이 드러나고 있죠. 그동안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을 종교적인 행사와 예배의식으로 치장하여 지탱해왔지만 성령의 능력이 없는 교회는 어, 사라지게 마련이죠. 그러나 제 얘기에 귀를 기울이는 교인들이 별로 없다는 것을 모르지 않아요. 그러나 듣기 싫어하고 돌멩이를 던지는 백성을 향해 불행과 고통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구약 시대의 선지자의 끓는 심정을 이제 좀 알겠더라고요. 우리네 교회는 이 시대가 성경이 완성된 시대라고 떠버리면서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으로 자기 의와 자기 만족에 빠져있지만 성경에 기록하신 예수님의 불길한 예언의 말씀에 두려워하는 교인들이 몇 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듣기 싫어하는 우리네 교회를 향해 예수님의 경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귀가 있는 자만 듣기, 에, 드, 들으시기 바래요. 첫 번째, 심판날에 우리네 교회에 믿음이 있는 자가 거의 없을 거라는 그런 불길한 예언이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이죠. 왜 예수의 말씀을 전하며 가르치는 목사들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세상의 종말이 다가와서 심판의 날에는 세상에 믿음이 있는 자가 거의 없을 거라는 불길한 예언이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이 우리네 교회와 목사와 교인들이 없는 세상인가, 세상일까요? 우리네 교회에서는 영적 기도를 하고 주일 성수를 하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으며 구원의 확신을 절대로 의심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전혀 맞지 않잖아요. 예수님은 자꾸만 우리네 교인들에게서 믿음을 찾아볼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네 교회 지도자들은 예수의 말씀을 멸시하고 뭉개고 있으니 기가 막혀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믿음을 말한 누가복음의 비유를 찾아가 봅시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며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이죠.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을 거라고 말씀하신 비유의 시작이 바로 이 구절이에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아야 할 것을 말씀하시려고 불의한 재판관과 가난한 과부의 비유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당신 항상 기도하면서 절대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계십니까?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우리네 교인들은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삼십 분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내용조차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세속적인 목록을 나열할 뿐이죠. 그런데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의 확신을 절대로 버리지 말라고 한다고 그게 되겠어요? 그게 뭐 예수님의 명령입니까? 아니겠죠. 미혹영의 속임수이겠죠. 예수님의 경고를 멸시하고 업신여기는 우리네 교회와 교인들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두 번째, 영적 전쟁에 무지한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지워질 것이라는 거죠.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계시록 삼 장 오 절이죠. 예수님은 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에게 일곱 교회에 가서 자신의 편지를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일곱, 일곱 교회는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었던 초대 교회들이었어요. 그러나 두 개의 교회를 빼놓고는 믿음이 식어지고 변질이 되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경고하셨죠. 이 구절은 사데 교회에게 전한 편지의 내용이에요. 그들이 이기는 자가 되지 않으면 생명책에 이름이 지워질 것이라는 불길한 내용이에요. 그렇다면 이기는 자가 누구입니까? 이기는 자는 누군가 싸워서 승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이들이 싸우는 대상이 누구일까요? 바로 죄이며 죄의 덫을 놓고 유혹하여 죄를 짓게 하는 원수 마귀를 말하고 있죠. 그러나 죄를 짓게 하는 귀신의 정체와 공격에 무지하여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 회개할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다면 죄다 지옥불에 던져지겠죠. 그렇다면 도대체 사데교회 교인들이 어떤 상태라고 말씀하셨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뼈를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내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가 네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계시록 삼 장 일 절 삼 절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말하시는 게 아니라 행위를 콕 집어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면 영혼과 생, 생명이 죽은 상태이고 그 이유는 그 행위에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와 싸워 이겨 온전하게 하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성경은 곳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지은 대로 거룩하게 살 것과 온전하게 말과 행위, 행위가 온전할 것, 하게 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네 교회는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아전 인수식으로 변질시킨 교단 교리를 예수의 말씀에 두고 자기 확신의 믿음을 성경적인 믿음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종교 행위를 믿음의 근거로 삼아서 자의적으로, 자의적으로 믿고 있으니 기가 막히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대로 거룩하게 살려고 하지도 않으며 온전한 말과 행동으로 살 생각조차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 회개하지 않는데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는, 간다고 확신하는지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는 묘경이 그 귀신들이 우리네 목사들과 교인들을 속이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싸울 생각이 없이 어떻게 거룩한 교회에 귀신이 들어오며 빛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귀신들이 잠복하냐면서 선문답 같은 얘기만 하고 있어요. 영적으로 전부 잠을 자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기는 자들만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예수님의 말씀이 가짜이고 거짓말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경멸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 백성이 되겠어요? 이렇게 회개를 모르는 우리네 교인들에게 들이닥칠 불길한 운명이 현실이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